안녕하세요, 메틀이형입니다. 오늘은 코인이 하락이 나와주었으나 단기 상승을 노리고 매수만 잡아볼 생각입니다. 우선 따끈하게 구매해온 라이덴의 떡 작을 해주겠습니다.
활력을 드리지.
가버려!
활력을 드리지.
주문서 7장을 야무지게 삽입하여 주었습니다.
전 일어섰습니다.
아주 강력해졌을 저희 물건을 바로 테스트하러 가보겠습니다. 불닭과 좀비버섯을 학살할 생각이 30년은 젊어진 듯합니다. 대충 생각보다 매우 처참한 성능에 실망 중. 개똥이네 이거.
이미랄, 이미랄 시브랄, 이미랄 시브랄 육시랄.
여러분 복사하세요. 더 해봐야 속만 시끄러우니 학회나 하러 가보겠습니다. 초딩 시절 여러 채널을 돌아가며 학회 입장을 하기 위해 광클했던 때가 생각납니다. 몬스터 파크가 없는 게 아쉽습니다. 이날은 서버 문제로 채널 변경이 안 되었습니다. 그 말은 즉 이곳은 정글입니다. 학회 입장을 독식하기 위해 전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옛 감각을 되살려 황클로 학회 입장 후 상대 측에서 포기할 때까지 툭치고 안 나올 작정입니다. 어차피 남는 게 시간인 메틀이형. 마지막 관문에서 신문지 깔고 누울 작정입니다. 기다려가며 황클할 상대 파장을 생각하니 벌써부터 흐뭇합니다. 환승 채널 가기 싫어서 보너스 스테이지에서 사냥 중인 메틀이형. 이건 자존심의 싸움입니다.
난 여기서 더 이상 안 가!
내 측은 뭔가 잘못되었음을 느낄 겁니다. 나의 승리를 확신합니다. 아, 이걸 기다리네. 상대 측에도 메틀이 형이 있나 봅니다. 패배를 인정 후 사냥이나 하러 가보겠습니다. 무기 주문서 60%를 랜덤하게 주는 와일드보어 퀘스트도 깨두고 오늘도 지 같은 것만 뽑는 메틀이형. 더 오를 것 같은 비트나 추가 매수하겠습니다. 마야라는 소녀가 죽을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 도와주기로 결심한 메틀이형. 세상살이 아직 살만함을 몸소 실천하고 있습니다. 나뭇잎, 오징어다리, 물컹한 액체를 가져와 달라는 반지야. 하나하나 성심껏 파밍해줍니다.
오징어 다리까지 클리어. 뉴비분께 물약 지원 좀 하며 구독을 구걸해보겠습니다. 전혀 창피하지 않습니다. 뻔뻔한 뻔틀이형. 만약 구독 약속을 안 지키면 3대가 망할 겁니다. 이미 반 이상 진행해버려 더 이상은 시간이 아까워 포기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 물컹물컹한 액체까지 모아주고 만조형 퀘스트부터 깨주러 가보겠습니다. 약 하나 만드는데 뭐 이리 심부름을 많이 시키는지 아주 그냥 누구 하나 일 시켜 먹을 사람 없나. 눈에 불을 켜고 찾고 있었나 봅니다. 코인도 잘 상승해두고 있으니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 똥개 훈련시켰으면 쓸만한 거라도 주겠죠. 야이 시비우, 어디서 해품 주고다 주는 것도 아니고
이런 씨발놈이 정말.
인건비도 못 건진 메틀이형. 차트로 멘징해보겠습니다. 언제나 설레이는 수금 타임. 대충 다 던져주겠습니다. 비중을 크게 간 만큼 수익도 평소 2배입니다. 늘어난 잔고의 마야에게 매차쿠 차감한 건 벌써 잊은 몽키 메트리 몽트리형. 차트 복귀를 잠깐 해주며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각종 질문은 메트리 톡방에서 해주세요.